우리는 부천시 소사 삼 구역 재개발 지역에 사는 주민입니다. 재개발 지역에서 갈 곳 없는 주거세입자, 밥벌이 할 곳 없는 영세 사업자들이며 재개발 지역의 최대 피해자입니다. 소사 삼 구역 피해, 피해 지역에 있다는 것을 알리러 나왔습니다. 부천시장께 이주대책과 생계대책을 수립해달라 요청하러 나왔습니다. 소사 삼 지역 대책위원장님의 발표 말씀이 있겠습니다.
부천시장은 들어라. 우리는 부천시 소사 삼 구역 재개발 지역의 주거세입자 영세사업자들이다. 재개발 지역에 땅 있고 집 있는 사람들만 권리가 있는 것은 아니다. 우리도 소사 삼 구역 재개발 지역에 생활터전이 있고 생계유지를 하는 사업장이 있다. 우리도 그 땅 위에 살면서 돈도 벌고 세금도 내며 열심히 생업에 종사해왔다. 그 지역 발전의 원동력이 된 시민들이다. 우리 주거세입자 자영업자들도 적합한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 부천시장은 들어라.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누려야 할 기본권인 주거권, 생존권은 누구에게도 차별이 없어야 한다. 차별이 없어야 한다. 인간의 존엄성, 인권은 대한민국의 그 어떤 사람이든 평등해야 한다. 평등해야 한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도 도시정화 재개발법은 개선이 되어야 한다. 부천시장은 들어라! 부천시 소사 삼 구역 재개발 지역에서 갈 곳이 없어 애태우며 속이 타는 주거세입자 영세사업자들의 절규에 귀를 기울이고 소통하고 대책을 마련해주는 부천시장이 되길 바란다. 부천시민을 위하여 부천시장이 나서야 한다. 부천시민의 목숨이 걸린 문제다. 부천시장이 해결에 나서라. 대책을 수립하라. 부천시 소사 삼 구역에 이주대책을 수립하라. 주거권 생존권을 보장하라. 도시정책 재개발 문제는 이십 년이 넘어도 재개발법이 개선되지 않고 계속해서 주거세입자, 영세사업자, 돈 없고 힘없는 사람들만 길거리로 내모는 이런 기막힌 상황이 지속되고 반복되고 있다. 보상 자체의 협의도 없이 무조건 나가라고 하니 우리는 절대 그냥 나갈 수 없다. 너무 적은 보상으로 이주할 곳이 없다. 이주대책, 생계대책을 수립하라. 우리는 하루속히 수평 이동을 요구한다. 우리의 수평 이동 대책을 수립하라. 부천시장은 들어라. 대한민국 헌법 제십 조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은 자유롭고 행복하게 이 땅에서 살아갈 권리가 있다. 기본권이 있다. 부천시 소사 삼 구역은 재개발 부동산 투기자들이 몰려 원주민 대다수가 밀려나가고 외지인이 더 많이 차지하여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 부천시 소사 삼 구역을 오랜 시간 지키며 살면서 그곳을 제이의 고향으로 생각하며 발전시키고 삶을 영위해온 우리가 정당한 보상을 받아야 함이 온당하다.
주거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생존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대한민국 국민의 주거권을 요구한다.
요구한다.
부천시장은 부천시 소사 삼 구역 주거세입자 영세 사업자들의 수평 이동을 위한 대책을 수립하라. 하루속히 수평 이동을 위한 대책을 수립하라.
하라.
우리도 살아야 한다. 경찰력 진압의 소사 삼 구역 대책위원회.